네, 안녕하세요. 세시 방송, 네, 성우 원, 원숯 사각구이판 방송을 맡은 황바름이고요.
<laughs> 네, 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한시 때 먹방을 너무 해가지고, 어, 고기가 약간 배가 <laughs> 채워져 있는데, 오늘 또 정말, 예, 이제 시작되는,
음, 어, 다시 시작해야 돼. <laughs>
막 그 모든 구조를
<laughs> 하루 종일 먹는 거야, 그냥.
어, 한 시에 고기 먹방으로 인사를 드렸다면 저희 세 시에는요, 그 고기를 맛있게 구울 수 있는 고기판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예. 음.
음,
아무래도 여름이 시즌이다 보니까 뭐 캠핑도 많이 가실 거고 휴가철이다 보니까 뭐 리조트며 어디 뭐 여행지며 뭐, 어, 많이 놀러를 가실 것 같아서 저희가 특별히 국내 백 퍼센트 생산한 원숯 사각구이판을 준비를 했어요.
음, 그쵸. 네.
근데 이게 지금 저희 무궁화에서만 독점 판매.
네. 네, 무궁화 독점이에요.
네. 네, 전 세계 어디에서도 구입을 못하는 백 퍼센트 국내 생-, 생산
어, 음.
분명히 이걸 보면
통 원숯 사각구이판이 무궁화에서만 지금 특가로, 예, 특가로 판매.
예, 아예 없어요. 요즘에는 네이버 이런 검색창에 치면은 금방 막 최저가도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에이, 진짜 없겠어?
음. 맞아요. 예. 음.
진짜 없어요.
네. 올해, 올해 생산이 완료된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진짜 독점. 음. 네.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어, 보시면 이게 음.
근데 조금 지금 자막이 나가고도 있지만 조금 뭐지?
네.
어색하신 분들이, 어, 좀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얘가 숯은 숯인데 보통 참숯 아니야?
음, 얘는
어, 숯이면은 참숯인데 이런 생각 많이 하시는데요.
백 퍼센트 통 주물로 만들었고요.
어, 얘 원숯이에요.
전판이 다 숯이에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지금 시중에 뭐 판매되고 있는 이런 판 같은 경우에는 숯 함유량이 되게 적은 편인데 요거는 지금 백 퍼센트 다 들어간 백 퍼센트 숯 판이고요.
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통숯판이에요.
<laughs> 네.
보통 숯에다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숯가루를 섞는다든지 여러 가지 뭔가 함유가 돼 있는데 얘는 더 중요한 게 뭐 참숯 좋은 거 아시죠?
음. 네. 음.
뭐 다 좋은 거 아시죠?
그럼요.
얘는 그 좋다는 숯 중에서도요. 으뜸이라고 꼽히는 얘는 원숯이에요.
근데 오늘 지금 무궁화 방송에서 빨리 약간 구매를 서둘러 주셔야 되는 게 원래 기본 구성은 딱 요 판이랑 파우치 하나만 들어가는데 지금 무궁화에서만 우리 이거 어, 선착순이에요.
원숯. 어. 네. 음. 음. 오백 분. 선착순으로.
요거 지금 판이 판이랑 통 주물 다이아몬드 후라이팬 같이 드릴 건데 요 지금 받침대가 왜 좋으냐면 오, 잠깐만요.
네. 요거랑 요거랑. 네. 어.
이게 왜 고기 굽다 보면 기름 빠질 때 어, 되게 진짜 그게 진짜 껄끄럽단 말이에요.
네. 음. 어, 아유. 어, 뒤처리 어렵죠.
여기 보시면 끝부분에 지금 기름 빠지는 구멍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는데 일반 판은, 일반 판이나 무슨 가스레인지에다 얹어 두시면은 이걸 키친타올로 계속 닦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음. 어, 맞아.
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받침대에 걸어만 두시면 네, 걸어야 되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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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니까 카메라 보지.
이렇게인가요? 이렇게죠.
네.
네, 걸어만 두시면
네. 요게 지금 땅에서 해서 그럴 거예요.
네.
제가 여기다가 조금 있다가 이 가스레인지 위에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음. 네. 그렇게 하면 기름이
음.
카메라 제가 보니까
저절로 기울기 때문에 기름이 저절로 빠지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 지금 미니 씨가
음. 네.
이따가 요거 요거
가스레인지 해가지고 같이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오백 분 한정으로 요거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이게 받침대가 있고
다 빠지는 거 다시
어.
없고가 정말 다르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어.
어.
요거를요.
네.
요즘 보통 요런 얘는 이제 가스레인지나 요, 어, 요거에다가 보통 많이 드시잖아요.
가스레인지 다 있으시니까. 네.
얘를 먼저 올리는 거예요. 요렇게. 요 사각틀 잘 확인하셔가지고 그냥 끼신 다음에 요 상태에서 보세요.
네.
얘가 맨날 뒤뚱뒤뚱하고 올려놓으면은 불안하니까 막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막 많이 하셨죠.
네.
그냥 요렇게 올려주시면요.
음.
고정이 바로 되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 어.
흔들림 전혀 없으세요. 네.
보, 어, 보통 막 요렇게 해보고 막 먹다가 또 이렇게 뒤틀리고 막
쏟아질 거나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네.
이따가 빠지면서 좀 이따가
정신없잖아요. 요렇게 바로 고정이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기름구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세히는 안 보이시겠지만 약간의 각도가 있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기름 흘러내리는 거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여기 그릇을 하나 이렇게 뒀는데 요렇게 하면은
음.